의의가 나오고 18페이지 보시면 성립요건이 나오는데요. 자, 이런 문제죠. 의사와 표시가 불일치됐음을 알면서 한다는 점에서는 진의 아닌 의사표시와 같은데 다른 점은 상대방과 통정이죠. 상대방과 짜고 하는 것을 말하고요. 짜고 한다는 말은 상대방이 항상 악이니까 항상 무슨 해석을 해야 돼요? 자연적 해석을 해야 되고요. 따라서 통정허위 표시는 항상 예외 없이 뭐인 거죠? 무효인 거죠. 보통 여기서 항상 무효다 뭐 이런 말이 나오면 넘어가지 마세요. 그죠? 항상 무효인 거죠. 다만 이 무효를 가지고 누구한테 대항하지 못하냐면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합니다. 법조문 내용이 대단히 단순하기 때문에요. 만약에 시험 문제를 낼 때는 보통 사례를 내기 때문에 사례 가지고 좀 정리를 하셔야 돼요. 교재 성립요건 보시면 될 것 같고 효과입니다. 사례는 보통 이런 사례가 나와요. K라는 사람이 갑에게 1억 원을 빌려줘서 1억을 받을 돈이 있는 채권자인데 갑이 돈을 갚아야 되는데 갚기 싫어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A 건물을 을과 짜고요. 하지도 않은 매매를 한 것처럼 가장을 해서 갑이 을에게 이전 등기를 해주면 요 가장 매매가 둘이 짜고 한 거니까 통정허위 표시고요. 매매가 무효면 등기도 뭐가 돼요? 무효가 되니까 갑에게 뭐가 있는 거죠? 소유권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갑이 을에게 한 이유는 돈 안 갚으려고 한 거잖아요. 채무회피잖아요. 따라서 이거는 반사회적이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갑이 을에게 이전 등기해 준 것은 불법 원인급여가 아니기 때문에 갑 스스로 무효라고 주장하면서 말소를 청구하는 것이 가능하고요. 다시 말하면 뭐가 아닌 거죠? 불법 원인급여가 아닌 거죠. 왜요? 채무회피는 인간 본성의 발현이니까 뭐 하지 않죠? 반사회적이지 않죠. 그 다음에 채권자도 이러한 갑과 을 간의 매매가 무효임을 주장하면서 을의 등기에 대해서 말소해달라고 청구할 수가 있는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채권은 특정한 사람에게만 주장할 수 있는 상대권이죠. 갑에게 돈 빌려줬으면 갑에게만 돈 달라고 할 수 있고 을에게는 돈 달라고 할 수가 없으니까 무효라고 주장하면서 을에게 직접 말소 등기해달라고 청구할 수는 없고요. 갑을 대위해서 을의 등기에 대해서 말소를 청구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K는 1억을 빌려준 뭐죠? 금전채권자고요. 갑은 왜 을과 짜고 하지도 않은 매매를 한 것처럼 가장했냐면 돈 갖기 싫어서죠. 따라서 갑의 이러한 행위는 채무자의 재산 도피행위 사해행위이기 때문에 K는 취소하는 것이 가능하다. 다시 말하면 채권자 취소권의 대상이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을이 자기 앞에 등기된 것을 기하로 병한테 팔아먹었어요. 팔아먹고 병한테 이전 등기를 해주면 요 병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제3자라고 하는데, 제3자는 선이면 확정적으로 뭘 갖게 돼요? 소유권을 갖게 되죠. 왜냐하면 통정허위 표시 무효는 선의 제3자에게 뭐하지 못해요? 대항하지 못하니까요. 여기서 조심할 건 똑같죠. 첫째, 무과실까지는 필요가 없다. 또 제3자는 선임을 추정받음으로 스스로 뭐 할 필요 없어요? 입증할 필요가 없다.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병이 또다시 정에게 팔아먹으면 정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전득자라고 하는데, 만약에 병이 선이어서 확정적으로 소유권을 취득한 상태에서 팔아먹었다면 지꺼 지가 팔아먹은 것이니까 전득자인 정은 선, 악 불문하고 뭘 갖죠? 소유권을 갖게 된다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왔죠, 그죠? 이게 이제 기본적인 틀입니다. 여기서 이제 한 가지만 추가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지금 갑이 을과 만나가지고 하지도 않은 매매를 한 것처럼 가장을 해서 갑이 을에게 이전 등기를 해놨더니 을이 병에게 팔아먹었어요.
근데 병에게 팔아먹고 등기를 해줬는데 병이 만약에 선이라면 병은 확정적으로 뭘 가져요? 소유권을 가지니까 갑은 병에게 말소 등기나 이전 등기해달라고 뭐 하지 못해요? 청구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면 갑은 어떻게 하느냐? 을을 상대로 불법 행위를 원인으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가 있겠죠. 왜요? 갑에게 소유권이 있다는 말은 을이 병에게 팔아먹은 것은 남의 물건을 팔아먹은 것이니까요. 또 갑은 을에게 그 매매 대금에 대해서는 부당이득으로서 반환해달라고 뭐 할 수 있습니까? 청구할 수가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 제3자가 선이어서 확정적으로 소유권을 갖게 되면 이 건물은 병의 것이 되고요. 갑은 을에게 불법행위 원인으로 손해배상을 청구하거나 부당이득 반환을 뭐 할 수 있죠? 청구할 수 있다. 요 두 가지를 합치면 이제 완벽해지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문제가 되는 것은 뭐냐면 우리 교재 좌측 하단의 핵심 정리해가지고 1. 제3자에 해당하지 않는 자, 2. 제3자에 해당하는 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요것도 좀 우리가 좀 봐야 되는데 여기서 좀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일단 제3자가 누구냐에 대해서 우리 판례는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제3자란 당사자, 제3자 아닌 거죠. 다시 말하면 갑과 을은 뭐가 아니에요? 제3자가 아닌 거고요. 또 을에서 병으로 넘어올 때 만약에 상속으로 넘어왔다면 제3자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상속은 민사상 법적 지위도 승계시키거든요. 따라서 아버지가 당사자면 상속받은 아들도 뭐 해야 돼요? 당사자여야 되기 때문에 상속받은 사람도 제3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당사자 및 상속받은 사람, 포괄 승계인을 제외한 사람이 일단 뭐죠? 제3자인 거죠. 근데 문제는 요 K입니다. 왜 K가 문제냐면 요 K는 당사자도 아니고 상속받은 사람도 아닌데 제3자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당사자 및 포괄승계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사람이 다 제3자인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중에서도 특별히 새롭게 이해 관계가 있는 사람만이 제3자여야 돼요. 따라서 제3자가 되려면 뭐 해야 되냐면 새로워야 돼요.
따라서 가장매매 후에 이해관계를 갖게 된 병과 정은 새롭기 때문에 뭐가 돼요? 제3자가 되지만 가장매매 전에 돈을 빌려준 K는 새롭지 않기 때문에 뭐가 아닌 거예요? 제3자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거 시험 문제 나올 때도 제가 참 어떻게 보면 막 답답한데 환장하겠는데 뭔가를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전인지 후인지를 판단하는 능력이 필요한 거예요. 외울 거는 한 가지가 있는데 교재 보시면 핵심 정리에서 1, 제108조의 제1항의 제3자에 해당하지 않는 자로서 중요한 양거를 보내서 가장매매에서 손해배상 청구권의 양순이 나왔죠. 이 사람은 좀 외우셔야 돼요. 이 사람은 뭐가 아니라고요? 제3자가 아니라고요. 왜 이 사람이 제3자가, 이 사람이 누구냐면 요거예요. 요 손해배상 청구권을 예를 들어서 Y에게 양도했다면 요 Y가 가장매매 기한 손해배상 청구권의 뭐죠? 양수인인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을 외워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한번 이유를 말씀드리면 이 사람은 가장매매 후에 손해배상 채권을 양수했으니까 새롭거든요. 새롭긴 한데 왜 제3자가 아니냐면 이해관계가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3자로서 보호받는 사람은 무효로 인해서 피해보는 사람만이 제3자인 거예요. 무효로 인해서 피해볼 위험이 있는 사람만이 뭐예요? 제3자인 거죠. 다시 말하면 요 매매가 무효고 등기가 무효면 병과정은 피해볼 수 있으니까 뭐가 돼요? 제3자가 되는데 이 사람은 무효여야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거예요. 동의하시나요? 만약에 갑이 을에게 진짜 판 거라면 갑은 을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는 거고요. 그러면 Y도 뭐죠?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잖아요. 역으로 말하면 이 사람은 매매가 무효여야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무효면 피해보는 사람이 아니라 무효면 유리해지는 사람이니까 보호할 필요가 없는 사람이에요. 따라서 이해관계가 없기 때문에 이 사람은 뭐가 아니에요? 제3자가 아닌데 이 사람은 우리가 따지고 있을 시간은 없잖아요. 이거는 그래서 외우자고요. 손해배상 청구권의 양수인은 새롭지만 뭐가 아니에요? 제3자가 아니다. 요거 하나는 외우셔야 돼요. 나머지 것들 외울 거 하나도 없어요. 2번 가장 매매에서 가장 양도인의 일반 채권자.
얘죠. K는 뭐예요? 가장 매매 전에 돈 빌려준 사람이니까 새롭지 않아서 뭐가 아니에요? 제3자가 아닌 거예요. 3번 가장 매매에서 가장 양수인으로부터 전득하였으나 이전 등기를 격려하지 아니한 자, 당연한 거죠. 등기 안 했으면 소유권 없으니까 제3자가 아닌 거예요. 4번 가장 채권 양도에서 채무자. 언제 돈 빌렸겠어요? 가장 양도 전에 돈 빌렸겠죠. 따라서 이 사람들 뭐가 아니에요? 새롭지 않아요. 제3자가 아니에요. 5번 가장 채권 양도에서 양수인으로부터 추심을 위한 채권을 양도받은 자는 이게 신탁행위거든요. 따라서 이 사람은 실제로 채권을 넘겨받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뭐가 아닌 거예요? 제3자가 아닌 거예요. 그 다음에 5, 6번은 의미가 없고 7번 제3자를 위한 계약의 수익자 기억나시나요? 새롭지 않죠? 이 사람도 뭐예요? 계약에 처음부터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보호의 대상으로서 뭐가 아닌 거예요? 제3자가 아닌 거예요. 암기할 거는 뭐예요? 1번만 외우는 겁니다. 나머지 것들이 이해하셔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제3자에 해당하는 경우 1번 가장 소비대차에서 대주가 누굴 말하는 거죠? 채권자를 말하는 거죠. 파산한 경우에 파산관재. 그럼 이 사람은 언제 선임된 사람이에요? 가장 소비대차 후에 선임된 사람이니까 새롭기 때문에 뭐가 되는 거예요? 제3자인 거예요. 2번 가장 소비대차에 의한 채권의 양수인, 언제 채권을 양수했습니까? 가장 소비대차 후에 양수했으니까 새롭기 때문에 뭐인 거예요? 제3자인 거예요. 외우는 거 아닙니다. 그 다음에 3번 허위 보증 채무를 이행하여 구상권을 취득한 보증인 언제 이행했습니까? 보증 채무 후에 이행한 거잖아요. 따라서 이 사람도 뭐예요? 새롭기 때문에 뭐예요? 제3자죠. 4번 가장저당권 실행에 의한 경락인 언제 경락받았습니까? 가장저당권이 설정된 후에 경락받았으니까 뭐예요? 새로우니까 뭐예요? 제3자인 거죠. 여기 있는 거 절대 외우시면 안 되겠죠? 다시 말하면 요 사람들이 제3자인 이유는 뭐예요? 새롭기 때문에 뭐죠? 제3자인 거죠. 따라서 실제로 우리가 몇 가지 것을 제외하고는 결국은 전인지 후인지에 대한 능동적인 뭐죠? 판단이 필요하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선의 부분 설명드렸고 대항하지 못한다는 부분도 설명드렸고 3번 채권자 취소권의 대상이 된다. 채권자 대위권의 대상이 된다는 말은 채권자가 갑을 대위해서 을의 등기에 뭐죠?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5번 통정허위 표시는 무효죠.
그죠? 무효니까 다시 말하면 효과가 없는 것이니까 뭐 할 수 있습니까? 철회할 수가 있다. 왜냐하면 철회란 효과가 발생하기 전에 효과 발생을 막는 것이 뭐죠? 철회니까요. 그 다음 넘겨보시면 해제 취소 후에도 말소 등기 전까지는 선의 제3자가 등장할 수 있다 해서 복잡하게 나와 있는데, 자, 이런 얘기예요. 이것도 읽어볼 필요도 없는 건데, 자, 보세요. 자, 우리가 해제에 있어서 제3자는 두 가지가 있다. 해제하기 전에 이해관계를 갖게 된 사람은 선악 불문하고 보호가 되고, 기억나시죠? 해제 후에 제3자는 선이여야지만 보호가 되고 악이면 뭐 받지 못해요? 보호받지 못한다. 그죠? 자, 해제는 전과 후를 나누는 이유는 둘이 다르기 때문이잖아요. 그죠? 근데 취소는 여기는 어차피 제3자는 뭐여야지만 보호가 돼요? 선이어야지만 보호가 되니까 결국은 취소 전인지 후인지를 뭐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나눌 필요가 없는 거죠. 취소 전이든 취소 후든 제3자는 뭐여야지만 보호가 되는 거예요? 선이어야지만 보호가 되는 거죠. 적용 범위 주의하실 것은 상대방이 없는 경우에는 적용될 수 없다. 왜냐하면 통정허위 표시가 되려면 상대방과 뭐 해야 돼요? 통정 짜고 해야 되는 것이니까요. 그 다음에 5번 허위 표시와 구별을 할 행위 가지고 1번 뭐가 나옵니까? 은닉행위가 나오고 2번 뭐죠? 신탁행위가 나오죠. 자, 은닉행위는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례로 기억하시는 거예요. 갑이 A라는 건물을 가지고 있는데 실제로는 증여하고 싶어요. 근데 증여하고 싶다고 증여하면 증여세가 많이 나올 것 같으니까 실제로는 하지도 않은 매매를 한 것처럼 짜가지고 갑이 을에게 이전 등기를 해줬다. 반사회적이지 않죠? 왜요? 세금 회피는. 제가 요번에 국토부 장관 후보자로 나온 사람, 그 사람 잘렸잖아요. 그죠? 완전 엽기죠, 그 인간. 뭐냐면 자기가 살던 아파트를 딸과 사위에게 팔았대요. 주장하는 게.
분명히 뭐 한 거예요? 증여한 거죠. 그죠? 딸한테 무슨 돈을 받아. 근데 또 웃긴 게 뭐냐면 딸한테 팔면 세금이 많이 나온다고 딸과 사위에게 공동 명의로 팔았대요. 그러니까 둘이 나눠야 세금이 적게 나온다고. 대단하죠, 그죠? 제가 사위면은 뭐죠? 완전 띵호하죠, 그죠? 그 분당에 있는 아파트 대충 7억인가 8억인가 하던데. 아무튼 그 양반도 속으로는 뭐예요? 증여하고 싶은데 증여하면 증여세가 많이 나오니까 뭐예요? 매매한 것처럼 가장해서 자기 딸한테 뭐죠? 등기해 놨겠죠. 물론 가장매매는 통정허위 표시여서 무효예요. 근데 증여는 무효가 아니라 뭐죠? 유효하고요. 따라서 을의 등기도 무효가 아니라 뭐죠? 유효한데 요 증여를 숨어 있다 그래서 뭐라 그러는 거죠? 은닉행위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을이 이미 확정적으로 뭘 취득했어요? 소유권을 취득했으니까 을이 병에게 팔아먹는 거는 지고 지가 팔아먹는 거니까 을이 병에게 이전 등기를 줬다면 병은 선, 악, 불문하고 뭘 갖습니까? 소유권을 갖게 되는 거죠. 녹화해서 좀 그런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laughs> 사위한테 반 줬잖아요. 그죠? 그러면 사위는 증여는 유효하니까 확정적으로 뭘 가져요? 소유권을 가졌으니까 딸과 사위가 틀어져 가지고 딸이 그 아파트의 지분을 반을 제3자에게 팔아먹더라도 제3자는 뭐예요? 선악 불문하고 뭘 갖게 돼요? 소유권을 갖게 된다. 이런 얘기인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증여할 마음으로 매매한 것처럼 등기해 놓으면 매매는 통정허위 표시여서 무효지만 증여는 유효한데 증여를 은닉행위라고 하고요. 따라서 을은 확정적으로 뭘 갖게 돼요? 소유권을 갖게 되고 을이 병에게 팔아먹은 것은 지것 지가 팔아먹은 것이니까 병은 선악 불문하고 뭘 갖죠? 소유권을 갖습니다. 그 다음에 신탁행위가 나오는데 교재 읽어볼게요. 추심을 위한 채권 양도, 양도담보와 같이 상대방에게 필요 이상의 권리를 넘겨주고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필요 이상의 권리예요. 그러니까 민법상 신탁행위는 신탁법상 신탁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신탁행위는 뭘 말하냐면 주고자 하는 것보다 큰 것을 주는 척하는 걸 우리가 신탁행위라고 합니다. 필요 이상 권리를 줬다는 말은 주고자 하는 것보다 큰 것을 주는 척하는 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 신탁행위라고 하고요. 뭐가 있냐면 양도담보와 채권 추심을 위한 채권 양도가 있는 거죠. 자, 양도담보입니다.
을이 갑에게 1억을 빌려주고요. 1억 채권을 담보하기 위해서 갑 소유 부동산에 관한 소유권을 이전해주면 소유권을 이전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담보니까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죠? 양도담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요, 통정허위 표시는 뭐예요? 왜 그러냐면 갑과 을의 실제 의사는 담보 설정이고요. 외부적으로는 소유권 자체가 넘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의사표시가 불일치돼 있고 둘 간에 계약으로 하는 거니까 짜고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양도담보가 통정허위 표시로서 뭐가 돼버려요? 무효가 돼버리거든요. 요 문제에 대해서 우리 판례는 통정허위 표시란 안 주면서 주는 척하는 것만 통정허위 표시라는 거예요. 실제로 주는 것이 있긴 한데 주고자 하는 것보다 큰 것을 주는 척하는 것은 통정허위 표시가 아니라 신탁행위이기 때문에 무효가 아니라 유효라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아무것도 안 주면서 주는 척하는 것만 통정허위 표시로서 무효고요. 실제로 주는 것이 있긴 한데 주고자 하는 것보다 큰 것을 주는 척하는 것은 통정허위 표시가 아니라 뭐이기 때문에요? 신탁행위이기 때문에 유효라는 입장이고요. 신탁행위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뭐가 있어요? 양도담보와 채권 추심을 위한 채권 양도가 있다. 두 가지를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이제 뭐죠? 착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